자, 오늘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무지무지하게 사랑했어요. 말할 수도 없이 사랑했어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몇 천만 배 이상을 사랑했어요. 근데 우리는 몰랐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사랑을 그렇게도 사랑한 것을 여러분 알았습니까? 여러분들 몰랐어요. 나도 몰랐고. 나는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알게 됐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에게 크나큰 쇼크를 줬어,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여자를 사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는 굉장히 어렸을 때예요. 전도하고 마구 뛰어돌아다니면서 동서남북 횡으로 종으로 돌아다니면서 전도를 하고 돌아다닐 때, 근데 어느 너무 보고 싶어서 그 집에다 월명동서 쳐다보면 보이게 불도 켜놨다고. 내가 전기세 다 내줬거든. 장수가 있는 쳐다보면 보여요, 거기가. 거기 보인다고. 야, 불빛 보고 왔으니까 너무 좋다 하고 와서 밤에 잠자 그랬어. 어느 때는 대전 갔다 올 때에 그 70일을 컵 하나 사다 주니라고 그때 300원이면 샀거든. 한 300, 400원이 샀다고 왔었는데 걸어오면서 사다 줬는데도 왜 이런 걸 사왔냐, 이런 걸 나 필요 없다고 이런 거. 그 집 가서 여름철에 가서 보리밭도 보리도 벼주고 일도 해주고 밭도 해주고 계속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약초 놓은 사람 많이 있는데 약초를 덜 심고 어떻게 심어놓은 거니? 그대로 심으면 그 바닥에 딱 맞아 약초가 타온 것이. 그런데 내가 약초를 10cm 하나 심으면 하는데 12cm 하나 심고서 남겨갖고 그 집 갖다 줬어. 농사지라고. 그래도 모르더라고. 그렇게 열심히 해준 동네 사람들이 야, 저 집이 사람 하나 잘 들어왔다고. 이거 아무개는 집 누구랴. 보리를 비면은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 거서 4명이 비야 다 비는 것을 내가 노붙지 마라. 내가 와서 벼준다고. 보리가 꼬꾸라져서 5명도 더 들었다더라도 그날은 그 해는 내가 와서 보리를 빈데 해 넘어가기 전에 다 끝나졌어요. 5목까지 한 거지, 거지. 근데 왜 했는가니? 보리를 빌 때 보면 그 여자가 나와서 밥 갖고 올 거 아니냐. 근데 밥을 갖고 왔는데 저 언니가 갖고 온 거야. 한 열심히 밥을 뺐는데 무지무지하게 열심히 폈는데 저 언니가 갖고 온 거야. 미치는 거예요, 완전히. 그런데 결국 결어서 그 여자는 그 남자가 노래를 너무 잘했어. 노래를 이거 막 기타 치면서 그래서 콩쿠르대회에서 1등하고 그러거든요. 나는 그때 노래를 너무 못했잖아. 그래서 거기서 물러나게 됐다고요. 이런 것을 통해서 큰 쇼크를 받았어요.
다 모든 걸 끝나고 굉장히 이제 혼란스럽더라고 내가. 예수님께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유대인을 그렇게 사랑하노라 그러더라고. 내가 일주일 때 음식 금식했거든. 내가 마음 정리하려고 일주일 금식했는데 내가 유대인을 이렇게 사랑하노라. 이렇게 너 창피한 일 많이 당했지. 내가 유대인 앞에 갖은 창피를 무릅쓰고 그렇게 했노라. 그렇게도 사랑했다. 그렇게도 유대민족을 사랑했다. 내가 그 여자를 그렇게 사랑하니 그게 뭔가니 짝사랑이 아니냐. 하나는 사랑하는지 하나는 사랑치 않았어요. 이게 짝사랑이에요. 시온의 딸들아, 시온의 처녀들아, 시온의 처녀들아. 유대민족을 위해 하나님은 시온의 처녀들아, 이스라엘 나의 딸들아, 나의 어여쁜 자들아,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은 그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극적으로 절대적인 사랑을 퍼붓는데 유대민족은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실제로 땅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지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것이 안 됐잖아. 유대민족은 하나님의 사랑하는데 그렇게 예수님 통해서 무진장하게 사랑했는데 하나님이 되었고 창피를 무릅쓰게 사랑하니까 창피한 것이 있어 사랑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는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지 모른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몰랐던 거예요. 여러분들 의무적인 사랑 받지 말겠어요? 의무적인 사랑은 받지도 말고 하지도 말라. 의무적인 하나님의 사랑해서는 절대로 정말 뜨겁게, 정말로 뜨겁게, 정말 좋아서, 정말 감사해서. 야, 여러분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한번 해봤어요? 사랑해봤어요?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